샬롬 안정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통독 48일 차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0장 11절에서 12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0장 11절입니다. 둘째의 둘째 딸 스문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에 이스라엘 자손이 신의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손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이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듭해 게르손 자손과 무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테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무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엘이 이끌었고 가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아디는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우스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문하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부다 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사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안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괴가 그 삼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괴가 떠날 때에는 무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뜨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괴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민숙이 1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만 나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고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전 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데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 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스무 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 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대를 잡은 들 조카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 들 조카오리이까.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와의 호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모세가 나가서 여와의 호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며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중 엘다시라 하는 자와 메다시라 하는 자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메 택한 자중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매출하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루 길 되는 지면 위두 규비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매출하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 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민수기 12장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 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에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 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건을 너희가 어찌하여 내종 모세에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 혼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밖에 이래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밖에 이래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행진하는 이야기와 장로 70인을 뽑는 이야기, 미리암이 벌을 받는 이야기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시내 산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아직 완전히 준비되지 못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고 사소한 것들에 집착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모세가 백성들로 인해 힘든 속마음을 드러내자 하나님께서는 장로 70인을 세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출하기를 풍족하게 해주시고 먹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권위에 대해 계속해서 불만을 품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하자 결국 가장 가까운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고 깎아내리기에 이릅니다. 이 일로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7일 동안 진영 밖에 머무르게 됩니다. 모세는 자신에 대한 원망과 비방을 온유함으로 견뎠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글을 높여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영적인 질서와 권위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광약길을 나아가게 되죠. 그리고 그러한 그들을 이끌 지도자는 모세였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들을 이끌어갔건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권위에 순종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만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권위가 세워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기 위해서는 지도자 모세의 리더십이 꼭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도전하는 등의 문제가 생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시기도 했고 만나를 거두며 욕심을 가졌던 이들을 죽게 하시기도 했으며 모세의 누이 미리암에게 나병을 바라게 하시기도 했던 겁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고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행하지 말아야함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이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어떠한 징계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아름답게 여겨지는 덕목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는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려면 말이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인정해야 하고 순종해야 하는 권위를 가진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보고 또그 가운데 주어진 이 하루도 아름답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